안녕하세요, 로즈나라입니다. 오늘은 이제 디테랑 인스 시킨 게 이렇게 왔는데요. 이렇게 큰 박스에 왔어요. 제가 시킨 거는 별로 없어가지고 여기에 가득 차지도 않고 진짜 조금 차거든요. 근데 이 택배 박스 왔으면 택배가 올 줄 알았거든요. 이제 뜯어서 소개시켜드릴게요. 안에는 이렇게 뜯었고요. 제가 시킨 거는 디테 4개랑 이렇게 인스 2세트예요. 이거는 덤입니다. 한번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릴게요. 먼저 인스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. 한 개는 정상본이고 한 개는 비정상본이에요. 정상본은 수량이 다 알맞게 들어있는 거고 비정상본은 두 도안 빼고 나머지 도안만 다 들어있는 거예요. 이게 한 세트에 6도안으로 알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비정상본은 4도안, 정상본은 6도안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덤입니다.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 6도안이 있었고요. 정상본에는 이게 다 들어있고 비정상본에는 이 두 도안 빼고 다 들어있습니다. 한 도안당 5장씩 들어있었고요. 가격은 저렴했던 것 같아요. 덤은 팔지 않는 인스로 왔고요. 제 치적이에요, 완전. 그리고 10장, 10장에서 20장이 왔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디테를 보도록 하겠는데요. 다 똑같은 도안이고 현판 때나 오프라인 때는 판매가 디테가 없으면 잘 판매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디테를 구매를 했어요. 한 개만 제가 사용할 거고 나머지 세 개만 판매를 하려고 이렇게 찾았을 때 이게 사게 되었습니다. 이런 도안이고요. 아까 보여줬던 인스 있죠? 그 도안이고요. 거기보다 도안이 조금 더 추가가 됐어요. 거기는 6도안이라 치면 여기는 10도안인가 12도안인가 있습니다. 아포돼 있는 거예요. 이거 진짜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요. 더 살 거 지금 후회 중이에요. 아포가 안 돼 있는 줄 알고 조금만 샀는데 아포 돼 있었으면 더 살 거 지금 후회 중이고, 현판 때나 이제 오프라인 판매할 때 판매하려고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. 이상 로즈나라였습니다. 안녕.